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상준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게 될 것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장신대 신대원 구사 동기입니다. 이렇게 졸업을 했고 또 온누리교회에서 25년 사역했고 최근에 성남 이 분당 정자동에 교회 개척을 했습니다. 1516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상준 목사입니다. 저에게 믿음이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동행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신다고 생각해요. 자녀가 부족하고 불완전해도 부모가 넌 잘할 거야 이렇게 믿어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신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 잘 믿어야 되는데 이런 부담감보다는 하나님 나를 이렇게 믿어주시고 이끌어 주시는구나, 그런 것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것이 우리는 완성형이 아니라 성장형 캐릭터다. 여러분, 신앙의 여정을 가면서 그 여정이라는 것은 진행형이잖아요. 우리 인생은 내가 완성됐어 이렇게 뭐 자랑하거나 안주하거나 할 문제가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계속 하루하루 성장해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오늘 부족한 게 있어도 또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오늘 승리하고 잘한 게 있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적 호흡의 여유가 있다면 저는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여정과 신앙의 성숙을 행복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장신대에서 이렇게 요청해 주신 믿음의 여정과 신앙 성숙, 이 주제를 딱 보고 떠오르는 사람은 역시 다윗이었습니다. 제가 다윗이라는 캐릭터를 너무나 사랑하기도 하고, 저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이 어떻게 평생의 여정에서 성장해 갈 수 있는가, 그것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굉장히 소망이 됐으면 좋겠고, 또 도전이 됐으면 좋겠고, 시대적인 한계가 있고 또 한국교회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이 다윗과 같은 예배자의 마음 갖게 되면 하나님 길을 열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독교 교육과 교회 음악과 신학과 학생 여러분, 정말 여러분 만날 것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 여러분에게 다윗의 마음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우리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곧 뵙겠습니다.